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일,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주일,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시작. 네, 대답해 보세요. 무엇 하고 있는지. 예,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검정 글씨를 읽고 여러분들은 파란색 글씨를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어떤 여자분이 어, 내가 원하는 남자의 조건에 대하여 쓴 글이 있었습니다. 어, 본인의 나이가 올라감에 따라 이 조건이 조금씩 바뀌는데 아마 들어보면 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대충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어, 그 나이 또래의 아내가 있는 분들은 이 말씀을 잘 듣고 행하시면 가정이 아주 평화로워지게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아, 잘 들어보세요. 이분이 삼십 대에는요, 자기가 원하는 남자가 이런 남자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잘생기고 기왕이면 머리털도 있어야 한다. 어, 자동차 문을 열어주고 내가 앉을 의자를 잡아주면 좋겠다. 레스토랑에 가서 좋은 음식을 사줄 정도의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말하기보다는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좋겠다. 장본 것을 거뜬히 운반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일과 결혼 기념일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삼십 대 아내를 두신 남편은 생일과 결혼 기념일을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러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사십 대가 되니까 원하는 남자의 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다지 추남은 아니다. 대머리라도 괜찮다. 어, 내가 이야기하면 적절히 장단을 맞춰 고개를 끄덕인다. 가구를 옮겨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하다. 어느 때 배를 가려주는 셔츠를 입는다. 변기 뚜껑을 내려놓는 것을 잊지 않는다. 이게 사십 대 때 자기가 원하는 남자의 조건이었어요. 이제 오십 대 아내, 오십 대 여자들은 어떤 남자를 원하는가? 남들 앞에서 트림하거나 글적거리지 않는다.
내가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꾸벅꾸벅 졸지 않는다. 같은 농담을 자주 되풀이하는 일이 없다. 통상 양말을 짝 맞춰 신고 내일을 깨끗한 걸로 갈아입는다. 때로는 내 이름을 잊지 않고 불러준다. 아내가 오십 대인 남편들이 이렇게 양말을 짝짝이로 신나 봐요. 예, 그랬으면 좋겠다고 얘기합니다. 이 아내가 육십 대가 됐습니다. 육십 대가 되니까요, 원하는 남자의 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안다. 생활비가 많이 들지 않는다. 혼자서 일어설 수 있을 만큼 건강하다. 의치가 어디 있는지 기억한다. 칠십 대가 되니까 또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느냐? 숨을 쉬고 있다. <laughs> 아, 여러분 행복한 가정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자가 원하는 남자의 스타일이 있고 남자가 원하는 여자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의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원하시느냐? 예배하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기뻐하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복 내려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갈릴리 바닷가에 배 두 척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네 명의 남자들이 배에서 내렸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들이 배에서 내리면서 아무런 말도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마치 싸운 사람들처럼 입을 꾹 다물고 자기 배에서 그물 씻는 일만 할 뿐이었습니다. 왜 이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물만을 씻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 고기를 못 잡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젯밤 배를 출항할 때 그들은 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 이번에는 우리가 고기를 더 많이 잡을 거야. 너희들 내 고기 넘보지 마. 어, 그래 베드로 형, 고기 많이 잡으세요. 그 대신 우리는 큰 고기 잡을게요. 서로 신나게 웃으면서 부품금을 갖고 출항을 했는데 밤새도록 고기를 잡은 결과 많은 고기는커녕 한 마리도 잡지 못했고 큰 고기는커녕 피라미 한 마리 구경조차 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고기를 잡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밤이 깊어가도요, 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새벽이 되면 잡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새벽이 되어도 역시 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해가 뜨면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해가 떠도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가지고 있었던 기대가 무너지고 참혹한 현실 앞에서 그들은 멍하게 한숨을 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으면 뭔가 성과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밤새 수고했다면 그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쏟아져오는 잠과 싸우면서 그 차가운 밤바람을 맞으며 힘들게 일했는데 어떻게 그런 수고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고기도, 어떤 고기도 잡을 수 없었냐 하는 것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집을 나올 때는 큰 소리 뻥뻥 치면서 나왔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빈털터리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그저 아내한테 미안할 따름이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잔뼈가 굵은 그들이었지만 오늘의 현실을 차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배에서 내려 그물을 싣고 있을 때 사람들이 바다로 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만 어떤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일까? 왜 이 시간에 일은 안 하고 바닷가로 몰려오는 것일까? 그런데 가만히 그들을 쳐다보니까 한 남자가요, 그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포로된 자는 자유케 될 것입니다. 눈먼 자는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가난한 자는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요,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막 환호성을 지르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 정말 그럴까요? 내가 노력한 만큼 복을 받는 것이 아닐까요? 남들 잘 때 일하고 남들 놀 때 땀 흘려야 복을 받는 것 아닐까요? 저는 어렸을 때 개미와 베짱이라는 동화를 들었습니다. 개미는 여름 내내 열심히 일했습니다. 땀을 흘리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그런데 베짱이는요, 땀 위에서 시원한 그늘에서 노래만 불렀습니다. 결국 겨울에 어떻게 되었어요? 개미는 따뜻한 방 안에서 군고구마 구워 먹고 있을 때 베짱이는 추위에 오돌오돌 떨면서 너무 추워요. 먹을 걸 좀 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복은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해야지 받는 것이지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 이 말은 좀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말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신다면 세상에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신다면 지금 이 세상에요, 바깥에 일하지 말고 다 교회에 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 안 믿고 세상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서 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이 노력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베드로 이랬어요. 왜 이랬어요? 일해야 복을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들 잠자는 시간에 밤을 새가면서 자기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도요, 안타까운 건 그가 원하는 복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왜 베드로가 이랬을까? 아, 베드로가 하나님을 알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유목민의 하나님이야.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셨어요. 어떤 복을 주셨냐면 농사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마른 땅에다가 씨를 뿌렸는데 몇 배의 축복을? 백 배의 축복. 아, 하나님은 농사 짓는 사람을 축복해 주시는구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힘들어갖고 광야에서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또 뭘 주셨어요? 메추라기 주셨어요. 아, 하나님은 이 땅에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도 복 주시고 또 하늘에 이런 새를 잡는 것에 이렇게 복 주시는구나. 또 야곱도 보면 야곱이 양을 키웠는데 양이 막 번성해. 야, 하나님이 이 목축업에도 복을 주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물고기에 복을 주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농사에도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 이 목축업에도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새들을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복을 주셨는데 물고기를 잡는 복은 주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물고기한테 잡혀 먹었죠. 그죠? 그래서 베드로가 생각하기에 혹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긴 주는데 다른 복은 다 줘도 물고기 복은 안 주시니까 물고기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물고기 잡기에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노력해서 복을 받는다면요, 그 밤중에 열심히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와 요한의 배는 가득 차야 합니다. 만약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복을 받는다면 새벽에 배를 항구로 댈 때 만선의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복을 받는다면 베드로요, 그곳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실력이 있었습니다. 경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 앞에 우리가 이렇게 복을 받았다고, 우리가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았다고 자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요, 베드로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친구들하고 협력했는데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그 안 되는 것을 누가 되게 하느냐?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 제가 그래서 성경을 더 찾아봤어요. 야, 정말 하나님이 물고기 복을 안 주셨을까? 아, 찾아보니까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하나님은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를요, 우리의 손에 주셨습니다. 복으로 주셨어요. 그런데 왜 안 잡혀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열심히 금식기도를 하셨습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가 끝났을 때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변하여 떡이 되게 하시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복은 노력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자, 보세요. 일 절에 보면 오늘 이렇게 성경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세. 다른 사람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말씀 듣고 있어요. 그런데 왜 베드로와 요한은 물고기 잡으러 가냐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말씀 듣기 위해서 그 자리에 왔는데 왜 베드로와 요한은 그 시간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에 나가 있냐 하는 겁니다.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을 받는 비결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전하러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것을 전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전도서를 쓴 솔로몬 왕, 그는 자기가 하고 싶었던 모든 것을 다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인생 말년에 이렇게 자기의 인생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여러분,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진짜 복은요, 진짜 복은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어, 겨울에 눈이 왔어요. 우리 교회도 눈이 와서요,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열심히 치웠는데 아직도 여전히 이 주변에요, 눈이 막 쌓여 있습니다. 어떤 건 얼어갖고요, 막 눌어붙었고요, 어떤 눈은요 아주 시커매서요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지나다면서 아, 저 눈을 좀 치워야 되겠는데 치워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러다가 언뜻 아, 이렇게 하면 한 방에 치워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면 한 번에 저 눈을 치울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비를 한번 내려주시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이 세상의 눈을 다 치울 수 없지만 하나님이 비를 한번 내려주시면요, 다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노력해서 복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밤새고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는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야말로 우리 인간의 노력과 수고를 뛰어넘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복인 것입니다. 제가 우리 백운교회 와서 처음 목회를 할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우리 교인들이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은 농사를 안 져봐서 잘 모르세요. 예. 저는 농사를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농사를 너무나 잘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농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농사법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셨는데 여러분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셔서 여러분들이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주일은 말씀을 듣는 날입니다. 주일은 말씀을 보는 날입니다. 주일은 말씀대로 사는 날입니다. 주일은요, 내가 세상에서 노력하는 날이 아니에요. 주일은요, 내가 막 땀 흘려서 일하는 날이 아닙니다. 주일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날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는 지혜가 있고 하나님 말씀 안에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 말씀 안에는 피할 길이 있고 하나님 말씀 안에는 도울 길이 있는 겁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들의 운명이 바뀝니다. 실패했던 이들의 운명이 만선의 축복으로 바뀝니까? 언제 바뀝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바뀌어집니다. 여러분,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월 첫째 날을 맞이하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요, 우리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을 먹고 마시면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을 먹고 마시면 우리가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을 먹고 마시면요, 우리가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먹고 마십니까? 식인종도 아닌데 어떻게 예수님을 먹고 마십니까? 이거는 성찬을 의미합니다. 성찬. 예수님께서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게 하셨습니다. 마치 엄마가 해준 옷을 입으면요, 엄마의 품이 느껴지는 것처럼 이 성찬을 받으면 우리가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찬을 행하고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실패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요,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열심히 나도 노력하는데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바로 죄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죄의 문제만 해결되면 사람은 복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는데 이 죄로 인해서 세상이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주지 않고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러던 적이 있었습니다. 늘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이 세상에 살면서 기쁨보다는 걱정과 염려가 있던 시절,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죄스러웠던 시절. 그런데 하나님은 성찬을 통해서 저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성찬이 바로 나를 먹고 마시는 거다. 이 성찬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겨놓는 방법이다. 그리고 저는 믿음으로 그 성찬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성찬을 먹을 때 그냥 카스테라와 포도주를 먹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오신다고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성찬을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어느 날 갑자기 제가 고민하던 문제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붙잡고 있었던 죄가요, 떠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제 가슴 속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복이 있는 것처럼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에게 축복하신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들이 이 성찬을 받는다면 이 성찬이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겁니다. 우리 가끔 교인들 중에 보면 이렇게 안수 받는 분들도 있고요, 기도를 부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찬도 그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성찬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이제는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항상 복되고 충만한 하나님의 능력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찬을 받을 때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고치고 나를 지키시고 나에게 힘을 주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성찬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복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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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찬에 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찬을 받을 때 우리가 살게 하시고 병이 치유되게 하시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성찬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